어제 르건지 이탈에서 여자 새끼 술 마시고 어제 파충류 샷가스 저거 사가지고 세팅하고 잤어요. 무슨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하고 있어요. 야 임마 개꿀잠 잤어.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족제비 버전2입니다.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나도 봤다고요? 사진 좀 올려라. 나 끼고 있는 거. 끼고 돌아다니는 거 올려라. 올려라. 아무 말도 안 할 테니까 올려라. 씨발 올려봐라. 이태원에서 뭘 봐! 콱 씨발 모가지를 쳐풀라 이놈의 새끼들. 조용해 이놈의 새끼들아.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하고 있어. 이태원에서 뭘 봐! 족제비 사실 괜찮아. 나 쏘쏘해. 내가 해봐서 알잖아. 내가 또 해본 사람 아니야.
오늘 가다마이와 뾰족 구두를 신고 순이 할멈에게 사랑을 고백하러 갑니다.
빨리 결정해야.
혁준이 형도 응원해주세요.
순이 할매 경로당 이진 할배가 좋아해. 안돼. 아. 빠바빠빠빠바 빠라빠빠빠바 5300대 케이크 상관이 없는 게 아직 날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이거 솔직히 방송 끄고 제대로 돌리면은 1000등까지 금방 가거든요.
이렇게 하면
1000등까지. 그래서 상관이 없어요. 진짜 말도 안 되게 져가지고 너무 나아져가지고 한 판 저 6000등에서도 한 판 이기면 막 100등밖에 안 올 때 있거든요. 그 MMR 너무 나아져가지고 그때 아니면 상관없어. 머리 아프죠? 근데 이게 도저히 무슨 덱인지 잘 모르겠어. 왕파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냐 이거? 들어볼까? 터트릴까? 터트릴 필요는 없고 그냥 들어봅시다. 좋고요. 이사 가야겠다는 님처럼 감사합니다.
이 최고다 유유.
아니 이거 자꾸 왜 도네가 이게 옛날 게 나오냐 자꾸? 잠시만요. 저분 방송 이름 뭐예요? 훨씬 낫다. 나도 저기로 가야겠다. 야, 가지마. 다혜랑 있자. 이제 이런 방 안녕. 소이칭으로 간다. 아, 야, 가지.
야이 씹덕 새끼야!
熊だ。
멍멍이 귀엽긴 하다. 멍멍이 귀엽긴 한데 이 씹덕 새끼야 그만해. 어? 멍멍이 귀엽다는 양파스!
사람이 말을 하면 쳐다봐야 될 거 아니야!
오!
거지 같은 년이! 너 뭐야!
되게 세게
나한테 퉁명스럽게.
세줄게. 배 터져 이거 무조건. 이건 좀 아끼고.
백사장님.
망가짐 되게 좋죠. 이게 좀 더 좋을라나? 이거 어차피 지금 가져와봤자 지금 못 쓰니까 넣어버립시다. 쪽제비를 계속 넣는 게 이 덱의 목적입니다. 쪽제비를 계속 넣어줘요. 쪽제비를 계속 넣어줘서 이 덱을 보는 게 이 덱의 첫 번째 목표라고 보시면 돼요. 심플하게 계속 계속 넣어줘서 계속 계속 뽑게 만들어서 계속 계속 짱나게 만들어주는 게 이 덱의 목표입니다. 체력은 이걸로 회복하고요. 지금 이걸 낼 수가 없는 게 이거 어쩔 수 없다. 다음 턴 하긴 해야 돼. 가져와야 돼. 두 개 가져와서 그 돌리는 거 이거도 많이 세지면 안 되거든요. 왕파도 이거 한 개 있어가지고 왕파가 힐 때문에 안 돼. 쟤는 그리고 탈진이 안 온 덱이기 때문에 오래 뻐기는 족제비 루트로 가는 게 아니라 좀 밀어서 이기는 그런 루트로 가야 돼요. 이게 루트가 여러 가지예요. 족제비 루트도 있고. 아, 좆됐다. 이거 터지긴 하는데. 자, 여기 오케이. 양손 좋아요.
何これ、超可愛いんですけど。
야이 씹덕 새끼야!
ここすごい。これ、将棋さしよ。
十分だな。
シャモ。
차와 차와 띵호와. 오케이, 황금 피자.
띵호와. 이거하고 이거 돌릴까요? 이거하고 이거 돌려도 되거든요. 근데 그러면 다음 주에 죽기를 쓴다는 건데, 이거 하고 이거 돌려? 아니면 다 넣어버려? 넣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 넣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 폐 10장이니까 얘 줘도 되거든요, 솔직히. 왜냐면 어차피 뒤진 않으니까. 분명 이득 볼 수 있어요. 색치동은 좀 싫은데. 야 잠깐만, 이러면은 무기 가져온 거 쓸 거고, 색동은 좀 싫다. 안 터져. 더 넣었잖아. 이거 좀 싫다. 이거 새로 깨놓겠죠. 종료할 거고, 그럼 힐 넣어봅시다. 힐? 참아! 참아! 웬만하면 안 뒤지네. 솔직히 안 뒤지네. 참아, 참아, 참아. 더 참아. 이거 한 개까지 몰아가. 나를 한 개까지 몰아가. 이게 맞아. 한 개까지 몰아가는 게 맞고, 이런 식으로 합시다. 왕파 지금 금칠해가지고, 이 덱은 좀 이기기 힘들어. 이 덱 말고 딴 덱 상황이면, 이 덱이면 지금 이 상황이면 웬만하면 이겼다고 볼 수 있는데, 이 덱이라 좀 힘들어요. 이 착취도 이게 너무 사기야. 왕파 착취도 빨리면은 한 번에 못 잡을 거고, 리로이를 쓰는 거 아니면은 키가 잡을 수가 없어요. 저에게 저기가 있으면은 혼자 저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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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긴 할 건데, 저에게 두 개 쓰긴 할 건데 키가 잡힐 수도 있겠네요. 소매 저에게 저에게 뭐 하여튼 근데 망가도 한 개가 안 썼기 때문에 저에게 두 개 잡혀 있으면 웬만하면 끝나긴 할 거예요. 그냥 이거 할 거는데 뭐 이번 턴 안 끝난 건데 요래 요래 해버릴 거니까 제가 요래 요래 하고 종료인가? 힐을 할 수 있구나. 힐은 의미가 없어요. 근데 죽기도 지금 변해놔야 되는데, 해야 되는 게 너무 많다. 이 덱 이긴 하냐고요? 이 덱 아니었으면 이미 이겼었을 거예요. 근데 이 덱이라 조금 머리 아파지는 건데. 무조메랑? 여기 빠진 거 되게 좋아요. 되게 좋죠 이러면. 케양시 빼네. 이거 뽑았구나. 오케이, 개꿀. 자, 호남부저 뭐 나쁘지 않거든요. 자, 라이프 지금 풀피로 만들고요. 풀피도 아니죠. 더럽죠. 예. 올라오세요. 이거 쓸데없는 한 개 빼두고요. 종료해줍시다. 끝까지 가는 거야. 이렇게 끝까지 가는 거야. 지지지 끄는 거예요. 쟁구님 3,000원 감사합니다.
어머나, 괜찮으세요?
짱구 엄마 근데 29인가 그럴 거야. 아직 설정상으로.
죽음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 없다.
오케이. 저걸 보낼게요. 예.
날 배신했다. 내가 100배 1000배 낫지.
어? 음악 보자. 또 나왔네? 몇 개야? 야, 이 새끼야!
형, 오늘 회사 밥 메뉴 등뼈감자탕, 칼국수, 더블 치즈버거, 블랙실라면, 닭곰탕, 짜짜로니 중에 뭐 먹을까? 형 밥잘알이잖아, 추천해줘.
더블 치즈버거. 진짜 더블 치즈버거. 오케이, 그만.
옛날 옛적에.
더블 치즈버거. 어?
모두가 좋아하는 따봉입니다.
아, 델몬트 말입니까?
델몬트 따봉 주스.
아, 과일로 만들었군요.
파인애플,
오렌지 따봉.
하니레몬 따봉 주스.
맛은, 향은, 향도
향은 바로바로 따봉. 오케이, 좀 먹어놓을게요.
델몬트가 바로 따봉입니다.
돈이 없긴 한데
델몬트 따봉
팩 좀 빼놓고 싶어서 패를 지금 무조건 빼놔야 돼. 델몬트 이것도 쓸걸.
도리토스.
답은 도리토스다. 도리토스! 마운틴듀가 약간 일본인데 미국 겜덕들 약간 그런 그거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디바 그 해외 짤 보면은 전부 도리토스 먹고 있거든요. 도리토스 다 묻어가지고 입가에. 조카 조카 아씨 들어가 이 씹새야.
다시 가고. 계속 넌 쪽제비다. 니는 계속 쪽제비다.
꼭 먹고 싶어.
니는 계속 쪽제비야.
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침이야?
무기 쓰면 안 되죠.
뭘 놀래요? 어제 의사 선생님이 오늘 아침에는 아무것도 먹지 말고 오라고 하던거려? 물 한 모금도 먹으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했어요. 나는 쫄쫄 굶어야 하는데 당신이 뭐가 예쁘다고 꼭 또 새벽부터 일어나서 아침을 짓겠어요?
너 나 두 턴 안에 잡을 수 있냐? 너 나 두 턴 안에 잡을 수 있냐? 잡을 수 있으면 잡아.
나 참 건강진단을 당신을 받는데 내가 왜?
두 턴에 잡아. 잡아. 어차피 피는 까진 건 이걸로 회복할 수 있거든요. 얘가 두 턴에 나 잡을 수 있나 없나요? 예. 잡을 수 있으면 잡아. 45라서 잡기 힘들 거야. 45에 30이면 제가 죽었을 건데 45로 잡기 힘들어요. 안 돼, 안 돼. 이걸로 안 돼. 예. 미친. 10이 안 돼. 이걸로 안 돼. 예. 해, 한 턴 더 해. 안 되죠. 죽어도 안 끝나죠. 지금 검도 못 봤어요. 자, 저 두 턴 진행하죠. 그럼 최대한 이기는 쪽으로 이렇게.
넌 이제 안전하다.
그리고 가장 센 게 이건가요? 느조스 생각하네. 근데 느조스는 그때 좀 그렇고 용이 지금 뻔뻔하겠지.
옛날 옛적에.
알렉스트라자. 알렉이면 이거 뛰어나야겠다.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아, 알렉을 전턴에 놨어야 되는데. 다음 턴에 끝은 못 내지. 뭘 해야 될까? 끝을 내려면. 하하, 서순이 안 좋았어. 그래, 좁혀놓긴 해야 돼. 추가 턴 한 턴 더 하고. 해놓긴 해야 돼요. 네, 잠시만요. 끝났다. 맞나? 약간 부족한데?
생명으로 희망을 불러온다. 내 눈을 바라봐라.
내 눈을 바라봐.
멈춰라.
그러던 어느 날.
2대 부족하네. 그래도 해놓는 게 낫지 않나? 그걸로 올려놓을게요. 오케이.
얘 검 뽑으라고 이지라는 거예요. 검 뽑아도 지금 EP도 정리를 못해. 소멸밖에 없어요. 소멸이겠죠? 그 다음에 중에 다 죽어도 상관없어요. 스망 썼어. 검 뽑았나요? 이거 들어오도 상관없어요. 덱 늘어난 거기 때문에. 오케이! 이걸 이기네. 상대 존나 못했죠? 되겠지.